안녕하세요, ACAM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좀 여유있게 캠핑을 나온 김에 제가 평소에 즐겨서 하는 미니멀 세팅, 뭐 나름 미니멀 세팅이에요. 가족 캠핑을 하면서 제가 차가 별로 크지 않기 때문에 일단 저는 4인 가족 기준으로 아이들 둘, 어른 둘, 그리고 뭐 가끔씩 강아지도 같이 데리고 갈 때도 있고, 뒷자리에는 항상 카시트 두 개가 배정이 돼 있어요. 뒷자리도 좀 활용하기가 힘들고 트렁크도 좁고, 루프 박스를 하나 올려놓긴 올려놨는데 너 때문에 못하겠어. 너무 시끄러워. 최근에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제가 사용하는 영상에 나오는 장비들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답을 잘 해드리고는 있는데, 최근에 제가 주로 즐겨서 사용을 하고 있는 장비와 그리고 즐겨 하고 있는 세팅을 좀 소개를 시켜 드려 보려고 합니다. 최대한 저희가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짐의 양에 맞추다 보니까 좀 미니멀한 세팅을 주로 하는 편입니다. 오늘 공교롭게 텐트를 되게 큰 걸 가지고 왔는데 미니멀 세팅을 소개하기에 오히려 좀 좋아요. 텐트에 비해서 워낙 간소하다 보니까 텐트도 되게 넓게 보이고, 아무튼 조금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이블 세팅이 사실 제가 최근에 하고 있는 세팅의 전부예요. 가족 캠핑을 다닐 때도 체어만 두 개가 더 놓여 있을 뿐이지 더 짐이 많아지거나 하진 않고, 일단 기본적으로 스노우피크의 스탠마이 테이블 하나, 그리고 헬리녹스의 테이블 M, 택티컬 테이블 M에 이 다리만 활용을 하고 있고, 그 위에 solid top을 얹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solid top을 얹어서 사용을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아이들이겠죠. 아이들이랑 같이 밥을 먹거나 하면은 테이블에 이렇게 오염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닦기도 편하고 애들이 이렇게 누를 때가 많아요. 그 soft top 같은 경우에는 활용을 잘 하고 있진 않는 편입니다. solid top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 이 가운데 있는 테이블이라고 해야 되나? 보조 테이블? 이걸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테이블이 뭐냐면 러프네이처의 오덕이랑 우드 파츠 세트예요. 오덕의 본연의 역할은 사실 불을 뗄 때 그 위에 뭔가 받쳐놓고 음식을 해 먹거나 조리를 하거나 하는 용도인데, 저는 그런 용도로는 한두 번밖에 사용을 안 해봤고, 이렇게 우드 파츠를 함께 나오는 우드 파츠를 곁들이면 테이블 사이에 자주 쓸만한 그 식기를 두는 공간들로 배치를 할 수가 있어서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뭐 우드 파츠 위에 이렇게 플레이트가 평평하니까 이 위에도 뭔가 올려놓을 수 있지만, 시에라 컵이라든지 걸어놔야 될 때는 이 오덕의 옆부분이나 앞부분에 이렇게 걸어서 배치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 아내인 수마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너무 낮은 위치에서 식기를 걸어 놓거나 위치를 시켜 놓는 걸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이유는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금처럼 먼지가 날리거나 지저분한 걸 좀 찝찝해하는 사람들은 잘 안 쓰는데, 오늘 제가 <laughs> 수마 없이 나왔기 때문에 마음껏 제가 필요한 용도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걸 수도 있고 뭐 양옆으로도 이렇게 걸 수도 있고 되게 활용도가 좋아요. 이 가격은 사실 생긴 거에 비해서는 좀 비싸긴 한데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최근 2년 동안 계속 이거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또 하나의 보조 테이블로 활용을 하고 있는 원더아웃에서 나오고 있는, 일본 분들은 원더라우터라고 발음을 하시더라고요. 유니버설 스툴입니다. 얘는 사실 이렇게 소프트한 재질, 캔버스 재질로 돼 있어서 뭔가 이렇게 식기를 올려놓고 밥을 먹거나 이런 용도는 아니고요. 테이블 위에 올려놓지 못하는 이런 핸드폰이나 뭐 물티슈나 이런 것들 있죠. 아이들 돌보면서 활용을 해야 될 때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이 유니버설 스툴 위에 올라가는 스텐 소재로 되어 있는 플레이트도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긴 하던데, 일단은 이렇게만 써보고 있고 나중에 이제 활용도를 좀 넓혀 볼 생각이거든요. 이거는 저기 받침대인데 똑같이 이제 원더아웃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요. 사이즈도 그렇고 굉장히 들고 다니기 편해서 잘 쓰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저희가 체어는 기본적으로 헬리녹스의 택티컬 체어 1, 2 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쓰고 있죠. 이 제품은 소토의 ST310 제품이고, 부탄가스 커버로 쓰고 있는 제품은 옵저버랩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인데, 기존의 이 부탄가스 케이스나 아니면은 이소가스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씌워 놓는 구조잖아요. 근데 이 옵저버랩에서 나온 이 커버는 양쪽 이렇게 끝이 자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부탄가스가 체결이 돼 있는 상태에서도 이런 식으로 붙여서 활용을 하기 좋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건 또 하나의 팁일 수도 있는데, 이게 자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스탠마이 테이블처럼 스텐 소재 테이블 위에 올려놓을 때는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고정력이 있어요. 소토 ST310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약간 흔들리는 것들 때문에 불안불안해 하시잖아요. 그런 불안함을 좀 어느 정도는 해소시켜주는 좋은 부탄가스 커버인 것 같아요. 이걸 만든 사람도 이걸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만들었을까요? 이런 식으로 테이블에서도 어느 정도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할 수 있다는 걸. 그리고 가끔씩 좀 평평한 오덕이 필요하다, 전체적으로 뭔가 큰 폭의 오덕을 사용을 하고 싶진 않아, 좀 더 미니멀하게 쓰고 싶어 해서 제가 구매를 한 게 이 4W1H에서 나온 작은 사이즈의 오덕입니다. 얘는 나름 요긴하게 쓰여요. 이 소토의 다리 4개에 맞춰서 홈이 나 있기 때문에 뭐 이걸 고려하고 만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 다리에 쏙 꽂아주면은 다소 흔들리긴 하지만 아예 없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좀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영상에는 많이 안 보였을 텐데 저는 잘 쓰고 있어요. 솔리드 탑에 이런 식으로 solid top에 비너로 걸어놓고 있는 작년에 나왔던 50주년 기념 시에라컵 그 케이스인데, 이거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요긴하게 잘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얘를 안에 이제 식기를 넣어 놓고 이런 solid top의 코너에, 테이블 코너에 이런 식으로 걸어놔요. 중간중간 애들이 포크나 수저나 이렇게 떨어뜨리면 바로바로 제가 챙겨가지고 또 대체를 할 수 있게 저렇게 해놓으니까 좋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저희의 테이블 세팅, 저희 가족의 테이블 세팅 굉장히 미니멀하죠. 나름 아담하고 사실 진짜 전부입니다. 뭐 누가 손님이 오지 않는 이상은 저희는 이 상태로 그냥 계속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납작한 주전자는 4W1H 제품인데 4W1H에서 제가 직구를 한 게 얘랑 얘랑 샌드위치 쿠커 이렇게 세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얼어 죽더라도 얼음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티 water jug를 같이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래저래 요긴하게 잘 쓰이는 것 같아요. 좀 험하게 다루고 있는데도 이 보냉력 하나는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게 들고 있는 제품이 스노우피크의 팬쿠커 세트입니다. CS600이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죠. 누가 저한테 이제 캠핑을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혹은 캠핑을 하다가 지금 쿠커를 좀 바꾸려고 하는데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1초도 망설이지 않고 대답하는 게 이 스노우피크의 팬쿠커 세트입니다. 팬쿠커 세트가 가장 좋은 점이 뭐냐면 그냥 얘 하나로 다 된다는 거예요. 뭐 국을 끓이고 볶음 요리나 팬을 활용을 해야 되는 요리를 하고 밥을 해야 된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동시에 다 해결이 되거든요. 여기에 팬이 있고 여기에 어느 정도 용량이 되는 냄비가 있고요, 라이스 쿠커까지 있으니까 이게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활용도로 따지자면은 저는 처음부터 그냥 이 세트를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죠. 이것만 한 게 없어. 이것만 한 게 없어. 정말 이것만 한 게 없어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최근에 엄청 잘 쓰고 있는 예티 3종 세트입니다. 이건 사실 송포체 그 친구들의 영향이 되게 컸어요. 저는 사실 예티를 그렇게 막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차콜 컬러의 예티 버킷이랑 고박스랑 로디 쿨러 이렇게 세 개를 함께 놓으니까 그 어떤 기어, 어떤 텐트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그래서 저도 큰맘 먹고 하나하나 하나씩 각각 따로 구매를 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버킷 안에는 가지고 다니는 식기들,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하게 생겼잖아요. 식기들을 채워 놓고 다니고, 고박스에는 식기 중에서도 약간 네모나게 생긴 애들, 그런 애들이랑 수저를 포함한 좀 자잘한 식기들, 컵들, 이런 애들, 그리고 뭐 나머지 잡다구레한 것들을 여기다 넣고 다녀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꼼꼼하고 깔끔하게 잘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고박스에는 그렇게 넣고 다닙니다. 근데 고박스가 다른 알루미늄 박스랑 뭐 밀크 박스나 이런 플라스틱 소재 박스보다 안정감이 상당해요. 이 두께도 두께고, 그리고 저같이 큰 사이즈의 차를 타고 다니지 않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적당한 사이즈의 하드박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애는 많이들 사용을 하고 계시죠. YETI 쿨러인데 이 사이즈를 굳이 산 이유는 없어요. 그냥 얘네들끼리 같이 놓았을 때 제일 예뻐서 산 것도 있고, 제가 기존에 사용을 하고 있던 소프트 쿨러도 어느 정도 용량이 되는 애가 있기 때문에 사실 한여름에는 이 쿨러 그리고 그 소프트 쿨러를 둘 다 가지고 다니고, 이제 가을로 넘어왔잖아요. 쿨러의 역할이 조금씩 이제 줄어들만 할 때는 요거 하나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오늘 세팅은 텐트 내부에는 좀 허전하죠. 아이랑 둘이 왔기 때문에 야침 모드로 야침 두 개를 붙여놓고 스패로우 자충 매트 더블 사이즈를 놓고 그 위에 전기장판을 올리고, 그리고 그 위에 모포를 올려서 저희가 담요 역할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워터탱크 베이스먼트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리고 그 위에는 노르디스크의 아몬드 침낭. 침낭의 역할보다는 저희는 패킹하기에 되게 용이하다고 생각을 해서 노르디스크 장비를 쓰지 않는데도 3계절용으로 계속 이 제품을 쓰고 있어요. 야전 침대 아래에 있는 이 제품은 제가 캠핑 다닐 때 무조건 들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헬리녹스의 필드 오피스인데 최근에 나온 사이드 포켓들을 좀 달아놨어요. 그래서 내부에는 제가 전자제품, 뭐 노트북 필요한 것들을 좀 넣고 다니고, 외부에는 콘센트라든지 아니면은 제 카메라 렌즈라든지 뭐 그런 부속품들을 넣고 다니고, 뭐 배터리류나 이런 것들은 또 사이드 포켓을 또 활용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돌려보면 스몰 사이즈의 포켓에는 작은 사이즈의 랜턴을 한꺼번에 충전을 해서 같이 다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없으면 캠핑 못 다니죠. 뭐 한 이 정도 음식 뭐 이런 것들은 대충대충 이렇게 넣고 다닐 수 있을 만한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최대한 캠핑을 하면서 써야 되는 것들 위주로, 그리고 그 써야 되는 것들은 가능하면 작은 사이즈로 대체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지금까지 갖추고 활용을 하다 보니까 나름 불편하지 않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제가 사용을 하는 기어류들은 많은데, 아무튼 제가 최근에 잘 사용하고 있는 세팅과 장비 위주로 이렇게 한번 쭉 소개를 해 드려 봤습니다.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된다면 나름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은 이런 식으로 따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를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가족 캠핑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ACAM이었습니다.